오늘은 시편 2권 틀그리기, 번호 달기, 제목 달기, 암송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권은 42편부터 72편까지입니다. 틀 이름은 십자가 피라밋입니다. 한번 피라밋을 그려보겠습니다. 아들, 아버지, 할아버지, 바로의 궁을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흰 백자를 그립니다. 될 수 있는 대로 한 번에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편 2권이니까 2를 그리면 됩니다. 여기다 2. 자, 번호 달기 들어갑니다. 42편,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편, 57편, 58편, 59편, 60, 61, 62, 63, 64편, 65편, 66편, 67편, 68편, 69편, 70편, 71편, 72편 이렇게 72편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제목 달기 바로 들어갑니다. 42편 사슴 소망을 두라. 43편 절규 소망 두라. 44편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라. 45편 왕의 축혼가. 46편 야곱의 피난처, 야곱의 하나님 피난처. 47편 왕중왕을 찬양하라. 48편 아름다운 시온산. 49편 제물 경고. 50편 해돋는 데서 예배. 51편 다 새롭게 하소서, 다윗이라고 다 새롭게 하소서.
52편 도엑의 혀, 53편 어리석은 자 2, 어리석은 자 1은 시편 14편이 어리석은 자 1입니다. 54편 돕는 자, 55편 배신자, 56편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57편 새벽 마음 확정, 58편 독사의 자식, 59편 주만 바라봅니다. 60편 에돔 목욕통 싸움, 61편 날개 아래 서원 피난처, 62편 요방구 피난처, 63편 내 평생 주송축, 64편 칼 같은 여, 65편 양떼 감사, 66편 출애굽 단련, 67편 우민열 파송, 68편 천천만만 고아가부, 69편 메시아 항소 쓸개, 70편 속히 나를 도우소서, 71편 백발노인 항상 소망, 72편 항상 메시아 왕국. 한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42편 열면 사슴 소망 두라, 43편 열면 절규 소망 두라, 44편 열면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라, 45편 열면 왕의 축원가, 46편 열면 야곱의 하나님 피난처, 47편 열면 왕중왕을 찬양하라, 48편 열면 아름다운 시온산, 49편 열면 재물 경고, 50편 열면 해돋는 데서 예배, 51편 열면 다 새롭게 하소서, 52편 열면 도엑의 혀, 53편 열면 가난한 자 규례 투, 아니 죄송, 어리석은 자 투, 53편 열면 어리석은 자 투, 54편 열면 돕는 자, 55편 열면 배신자, 56편 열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57편 열면 새벽 마음 확정, 58편 열면 독사의 자식, 59편 열면 주만 바라봅니다. 60편 열면 에돔 목욕통 싸움, 61편 열면 날개아래 서원 피난처, 62편 열면 요방구 피난처, 63편 열면 내 평생 주송축, 64편 열면 칼 같은 여, 65편 열면 양떼 감사, 66편 열면 출애굽 단련, 67편 열면 우민열 파송, 68편 열면 천천만만 고아가부, 69편 열면 메시아 항소 쓸개, 70편 속히 나를 도우소서, 71편 열면 백발노인 항상 소망, 72편 열면 항상 메시아 왕국. 아멘 아멘. 자, 이렇게 주제를 알면은 요절 암송하기가 누워서 떡먹기입니다. 42편 뭐라 그랬죠? 사슴 소망두라. 1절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43편 절규 소망두라. 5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 낙심하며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다. 44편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라. 5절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라. 45편 왕의 축헌가 17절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하리이다. 46편 야곱의 하나님 피난처 1절로 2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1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47편 왕중왕을 찬양하라. 1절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며 큰 소리로 손바닥을 치며 즐거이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6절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48편 아름다운 시온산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왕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49편 재물경고 16절로 20절 너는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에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도 못함이라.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의 역대 조상에게로 돌아가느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라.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50편 해돋는 데서 예배 14절로 15절. 하나님께 감사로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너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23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51편 다 새롭게 하소서. 10절로 12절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나를 붙드사 자원하는 심령 주사 나를 붙드소서. 시편 52편 도엑의 혀 8절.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이다. 53편 어리석은 자 2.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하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54편 돕는 자 4절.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 자이시며 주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로다. 55편 배신자 22절. 네 짐을 야훼께 맡겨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56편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8절로 9, 10, 11절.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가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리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57편 새벽 마음 확정 7절로 8절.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됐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나이다. 내 영혼아 깰지어다. 비파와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58편 독사의 자식 5절 4절. 그들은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59편 주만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니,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니 내가 그의, 죄송합니다. 59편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찬송하리이다. 60편 12절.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가 우리 대적을 밟으실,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라. 61편 4절. 4절. 내가 영원히 그의 장막에 머물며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리이다. 62편 5절로 8절. 요방구 피난처 5절로 8절. 나의 영혼아 잠잠히 나의 영혼아 잠잠히 잠잠할지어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바랄지어다. 무릇 나의 소망이 62편 요방구 피난처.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나의 힘의 능력, 나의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63편 내 평생 주송축 3절로 4절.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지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찬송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라. 64편 칼 같은 혀. 64편 칼 같은 혀. 58편하고 헷갈렸네요. 64편 칼 같은 혀, 칼 같은 혀. 4절. 그들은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58편은 독사의 자식인데요. 58편 4절로 5절, 4절로 5절. 그들의 독은 뱀과 같으며 그들은 길을 막은 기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홀림에도 듣지 아니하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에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65편 양떼 감사 13절. 초장은 양떼로 옷 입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66편 출애굽 단련 6절. 하나님이 바다를 육지가 되게 하셨음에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그들이 다 즐거워하며 기뻐하였도다. 우리가 기뻐하였도다. 67편 우민열 파송 3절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케 하시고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케 하소서. 68편 천천만만 고아과부 5절 그는 거룩한 처소에 계시며 고아의 아버지시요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17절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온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19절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69편 30절로 31절 메시아 항소 쓸개죠. 30절로 31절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항소를 들음보다 더욱 여호와를 기쁘시게 할 것이라. 70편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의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나를 속히 도우소서. 1절. 71편 백발노인 항상 소망 1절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리니 나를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14절 내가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18절 하나님이여 늙어 백발이 될 때 되어도 나를 버리지 마시고 주의 힘을 후대에게 주의 능력을 장래 만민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72편 항상 메시아 왕국 18절로 19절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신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의 영화로우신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온 땅이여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자, 이렇게 장을 외우고 주제를 외우면은 요절까지 암송이 쉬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틀을 그리고 그 다음에 장을 붙여서 외우고 주제를 외우고 그 다음에 요절을 외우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